자, 십칠 번 봐요. 이런 문제가 처음에 우리가 나왔던 전형화된 문제다. 빈칸에 문제가 있는데 연결사를 찾아라는 거죠. 그제? 자, 이런 문장은 잘 보면 답이 아닌 게 나와요. 자, as a result 일 번 보니까 뭐야? 결과죠. 결과. 결과라는 것은 위가 설명이 나와 있고 아래가 답이 나와 있겠지. 자, example은 위에도 마찬가지고 그 밑에가 예시가 나와 있겠죠. 위에가 이제 예시는 주제가 나오겠죠. In the other word, 뭐 다른 말로 말해서 그러면 어떻게? 병렬 관계겠죠. 위하고 아래하고 같다는 거지. 다시 말해서 그죠? On the other hand는 반대말이죠. 잘 이걸 읽어보면 자, 선지가 다섯 개 나올 때는요, 같은 말이 있어요. 같은 말을 일단 배제해주면 되는데 이것은 같은 말은 없네요. 그지? 음. 이 번하고 삼 번하고 example은 위에가 주제가 나와 있고 아래가 어떻게 예시가 나와 있어. 자, 약간 같은 말이지. 삼 번은 in the other word, 다른 말로 말해서, 그죠? 다른 말로 말해서는 첨가 부연이죠. 이건 예시고. 알겠어요? 음. 자, 보니까 소재를 찾아보니까 as your parents, 그죠? 부모로서 당신은 자, try to read, 읽어야 됩니다. 그들이 우는 형태를. 됐어요? 얘들이 어떻게 왜 우는지, 울 때 어떤 반응을 가지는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라는 문장이었고, 자, 첫 번째 문장하고 아래 문장하고 일단은 빈칸을 놓고 어, 따져봐요. 빈칸을 놓고 따져보니까 같은 게 있는가? when절이 있죠. 아래도 보니까 when이 있지. 이것만 읽어보자, 그러면. 많은 경우에 얘들은 느낍니다. 뭐라고? 그가 어떻게 벌받는다고, 어떻게 부당하게 벌받는다고 느끼죠. 이랬을 때 얘들은 자, 뭐라고 느끼는 게 있을 것이고요. 그 밑에는 보니까 자, 얘들은 느낍니다. 뭐라고요? guilty. 정당하다고 느낍니다. 됐어요? 자기가 죄가 있다고 느낀다는 거죠. 하나는 부당하게 느끼고 하나는 죄가 있다고 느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뭐야? 이것만 딱 읽어보고도 답은 역접이죠? 이걸 왜 틀리냐고. 응? 나왔어, 안 나왔어? 이거 해석이 필요가 있어? 딱 두 단어잖아. When, guilty. 그 다음에 자, 뭐야? When, wrongly. 부당하게. 됐어요? 첫 번째 문장 보니까 자, 우는 것을 어떻게 조사해야 됩니다. 자, 왜? 그런 것들이 뭐야? 자, 그들을 애들이 우는 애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은 또 도와줄 수 있어요. 당신이 얘들이 어떤 훈계를 받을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하게 해준다는 거지. 해석 잘 안 되죠? 자, this가 주어고, 자, help가 동사지. 오형식 동사야. 그래서 여기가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원형을 써도 되죠?
음, 이건 도와줍니다. 당신이 판단하더라고요. 뭘 판단해? 당신 아이들의 감정, 자, 훈계를 받을 때의 감정을 평가할 수 있게 해준다 이거지. 첫 번째 문장 보니까 그래. 뭐야? 얘들이 울 때 어떻게 판단하는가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보니까 많은 경우에 얘들은 느껴요. 뭐라고 느껴? 그들이 부당하게 벌받는다고. 자, 이럴 때 어떤다고요? 더 어렵다고요. 얘들을 위로하는 것이. 가주어 진주어죠? 음. 여기서는 뭐가 나왔어? 이렇게 부사절이 나왔죠? 그리고 그는 어떻게? Pathetically, 불쌍하게 또 웁니다. 그리고 다른 측면에서는 어떻게 해요? 벌을 받아요. 어떻게 받아? 굉장히 성질나게 받는다고요. Defiant. 화를 내면서 받는다. 왜? 부당하니까. 우리도 그런 적 있죠? 없어요? 음. 나는 한번 화내면서 도망갔는데 우리 어머니가 부지깽이를 들고 일 킬로미터를 쫓아오더라고요. <laughs> 어렸을 때 엄마한테 반항했다고. 작살나게 맞았습니다. 아, 어머니가, 어머니가 지금은, 지금은 이제 그, 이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꾸부정 하시는데 옛날에는 달리기 잘하셨어요. 운동회 때 막 나가서 맨날 상 타고 그러셨어. 아, 괜히 건드렸다가. <laughs> 자, 두 번째. 아, 뭡니까? 얘들이 부당하게 느낄 때 그는 어떻게? 부, 애들이 부당하게 느끼고 그가 어떻게? 벌받지 않았을 때. 그리고 걔가, 여기는 다른 말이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되는데 한마디 다시 나왔죠? assured는 어디에 엮여지는 거예요? 그가 어떻게 확신받았다, 그죠? 용서를 받았다고 확신했을 때 이 말이야. 됐어요? 그러면 is에 연결된 거죠. He is assured of forgiveness 이 말이야. 됐어? 음, 세 단어죠. 세, 세 문장이죠. 세 문장. 이랬을 때 얘들은 likely to feel. 자, 느끼는 것 같다. 어떻게 느끼는 것 같다? 불안정하고 겁을 먹는 것 같다 이거지. 자기가 어떻게 느꼈을 때? 죄가 있다고 느꼈을 때. 됐니? 자, 그런 경우에, 자, 어, 그런 경우에 벌을 받을 때, 자, 벌을 받을 때 when punished가 나왔으니까 앞에 they가 주어죠. 뭐가 생략됐어? They. 자, 아, are가 생략됐네요. 됐어요? 음, 여기 문장에 being이 생략된 문장이죠? 자, 그들이 벌을 주는 게 아니라 벌을 받을 때 그들은 웁니다만 재빨리 마음을 가라앉힙니다. Compose themselves. 그리고 자, 부모로부터 부모로부터 사랑을 다시 찾으려고 합니다. 부모의 관심을 받으려고 한다는 거지. 음. 자, 애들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애들은 일반적으로 원해요. 뭘? 명확하고 분명한 이런 벌을 원한다. 그죠? 자, 이런 벌들은 언제 따라온다 이거지? Followed by the fellowship. 자, 내가 같은 동료의식을 느꼈을 때, 뭐보다도요? 불안하다고. 자, 불확실하게 사는 것보다는 오히려 동료의식이 따랐을 때에 따라, 동료의식이 따르는 이런 어떻게 명확하고 분명한 벌을 원한다 이거지. 됐어요? 주제 문장 어디 나왔어? 마지막 문장이 나왔죠? 음, 얘들은 확실할 때, 자기가 유죄가 있을 때 벌을 받을 때 인정한다. 이 말이겠지? 음. 어려운 문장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위에 문장과 아래 문장을 보니까 우리가 연결사를 구해라는 문장은 첫 번째로 어떻게 본다? 지문부터 본다. 알았죠? 지문부터 봐서 이게 첫 번째는 결과, 두 번째는 예시, 삼 번은 첨가 부연, 네 번째는 역접. 그러면 문장 위아래를 보는 거예요. 위아래. 알겠습니까? 음, 푸는 해결 포인트는 그랬습니다.